계엄군이 유리창을 깨고 들어왔다라고 하는 소식을 저희가 딱 듣는 순간에 이제 아마 그게 티비에도 나왔던 모양인데 거의 동시에 핸드폰이 다 울리더라고요. 다 받아보니까 다 집인 거예요. 사실은 저를 포함해서 다 좀 짜증을 냈어요. 아직 바쁜데 왜 전화야? 제 아들이 아빠 지금 군인들이 총을 들고 안으로 들어갔어. 그랬더니 그래, 아빠도 보고 있어 지금. 막 급하니까. 사실 저희 아들이 초등학생인데 그 저하고 같이 서울의 봄을 봤거든요. 영화를. 군인들이 총을 들고 이제 국회 안으로 진입하니까 그때 본인이 봤던 영화가 생각이 났나 봐요. 뭔가 아이가 이렇게 그 말을 하고 싶은데 본인이 하려고 하는 말이 좀 너무 무서워서 얘가 주저주저 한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뭐 아빠 죽으면 안 돼. 뭐 이제 이런 말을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그 말이 좀 무서워서 그랬는지 막 우물쭈물 하다가 아빠 오늘 집에 올 거지? 라고 물어보니까 제가 그 순간에 근데 약간 울컥했어요. 그럼 아빠가 집에 가지. 아빠가 오늘 틀림없이 집에 갈 거야. 기다리고 있어. 라고 하고 전화를 끊었어요. 보니까 다 비슷한 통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. <laughs> 정무수석도 그래, 아빠가 괜찮지. 뭐 어, 걱정하지 말고 있어. 너무 정신없이 긴장감이 높았는데 다 전화를 끊고 나서 저희들끼리 잠깐 이렇게 웃었던 <laughs> 기억이 나요.
우리가 삼 층이잖아요. 사 층에 쾅쾅쾅쾅쾅쾅쾅 머리 위에 다니는 소리가 이게 높잖아요, 층고가. 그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
저희는 그렇게 빨리 올 줄 몰랐는데 본회의장을 들어오는 문이 있어요. 근데 그 문이 덜컹덜컹거리면서 군인분들이 들어오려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안에 있던 경호하시는 분들, 또 몇몇 기자분들, 뭐 국회 직원분들 다 붙어가지고 그 문 막 막고 있었고, 근데 저희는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이걸 하고 있으니까 막 그걸 지켜보는데 막 어? 저 문이 뚫리면 이제 들어오는 거잖아요, 군인들이. 그때 조금 느꼈던 것 같아요.
그래서 내가 추 대표한테 사정이 변경됐다. 계엄군이 유리창을 깨고 들어와서 더 급해졌고 더 비상이다. 삼십 분 당긴다. 한 시다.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랬더니 추경호 대표가 안 됩니다. 시간을 좀 더 주십시오. 국회 문이 막혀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이미 우리 사무총장하고 경호기획관이 난리를 쳐가지고 문을 두 번 열었단 말이에요. 그때 의원들이 많이 들어왔죠. 그래서 내가 더 안 된다. 어, 이제 여당인 대표가 경찰하고 협의하고 문 열고 들어와라. 그래서 안, 안 되면 담을 넘든지. 그렇게 하고 이제 전화를 끊었어요. 그래서 한 시로 정한 거예요.
우리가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에 대해서 다 검토를 하고 있었어요. 계엄군이 들어와서 벽을 부시고 들어온다면 어디겠느냐, 그런 지점들을 확인했고 그쪽으로 가는지 안 가는지, 장비를 뭘 휴대했는지 이런 걸 좀 확인했는데 저희가 봤을 때는 그럴 것 같지는 않다. 어, 한 시까지는 버텨보자. 의장님이 그때 본회의장에서 나오셔가지고 지금 안에서는 빨리빨리 이렇게 그냥 하자는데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아니겠냐 그랬더니 저희가 검토한 바로는 그렇지 않습니다. 절차를 그렇게 누락할 정도의 상황은 아직 아니니까 진정을 시키십시오.
잠깐 좀 계세요. 절차를 틀리지는 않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?
그거는 그냥 근거 없이 하신 얘기가 아니에요.
그 사이에 의원들이 발의를 해야 되거든, 안건을. 그걸 만들어서 의원 서명 받고 하느라고 안건을 의안과 제출한 시간이 사십 분쯤 돼요. 그 안건이 제출되면 그 안건이 안건의 제목만 가지고는 안 되거든. 내용이 있어야 돼요. 그리고 그 내용을 국회의원들이 다 볼 수 있어야 돼요.
급해 죽겠는데 안건이 안 올라오는 거예요. 즉 본회의장의 모니터에 안건이 올라와야 되거든요. 근데 올라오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막 본회의장에서 동분서주하고 다니다가 그 안건 올리는 곳이 있거든요. 그쪽으로 달려갔죠. 달려갔더니 입법차장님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입법차장님이랑 같이 빨리 안건을 좀 상정을 해라 라고 했는데 유에스비를 가지고 온 직원이 본회의장 진입이 안 된 거예요. 철문으로 다 막아놨으니까. 그래서 이걸 핸드폰으로 전송을 한 거예요. 그럼 핸드폰으로 전송된 것을 본회의장에 있는 컴퓨터에 해서 띄워야 되는데 그게 호환이 안 돼가지고 차라리 이걸 복사를 해서 의원석에 두는 게 더 빠르지 않겠느냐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복사해서 놔두면 삼백 부거든요. 복사할 시간, 또 뿌려야 될 시간 등등 생각해보니까 도저히 이건 아니다. 십 분 이상 걸린다 라고 판단이 되어서 올릴 수 있도록 방안을 만들어라 해가지고 안건이 올라온 게 한 열한 시, 열두 시 오십육 분? 그 정도 안건이 올라왔을 거예요.
그렇다고 해서 그거를 안건 올라왔으니까 그냥 할 수가 없어요. 과반이 넘었다고 해서. 내가 들어가서 표결하려고 했는데 열두 시 오십구 분에 우원식 의장이 표결해버려서 내 의결권을 침해했다. 한 명이라도 그렇게 제기하면 절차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. 한 시까지 딱 기다린 거예요. 내 시계를 봤어요, 마지막에. 그 오십, 오십구 분에서 공한 시로 딱 넘어가는 순간에 방망이 들고 안건을 상정.
일정 제일 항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을 상정합니다.
한 시 일 초에 안건을 상정하고 통과는 한 시 일 분 한 삼십 초쯤 통과됐어요.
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재석 백구십 인 중 찬성 백구십 인으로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아, 그 말로 표현하기 어려워요. 나중에 조마조마조마조마. 우리가 이걸 막을 수 있을까? 나도 그 본회의장에서 침착하고 태연한 척은 했지만 속이 얼-, 얼마나 탔겠어요. 두드린 순간에 드디어 우리가 했구나. 또 한편으로는 이게 끝이 아니잖아요. 이 무도한 사람들이 그걸 받아들여서 진짜 해제할까? 국무회의를 열어서 국무회의에서 비상계엄 해제 의결을 해야 된다. 그래야 비상계엄이 끝나는 거거든. 해제가 확정될 때까지는 우리 여-, 본회의장을 떠나지 말자.
본회의장 의석에서 의원님들 아직도 군인들이 국회 안에 있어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제가 이제 그 바리케이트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보니 군인들이 한 열 명 좀 넘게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.
계엄령은 해제됐습니다. 여기 계신 것은 명백한 위법임을 지금 얘기하고.
그 듣는 사람들이 어? 뭐 약간 당황하는 느낌? 어? 해제가 됐다고? 뭐 이런 느낌이었죠.
근데 맨 마지막에 남은 후문에 있는 이분들은 부대가 좀 특수했던 것 같아요. 까만 옷 입었던 그 부대는 끝까지 안 가고 있는 거예요. 근데 계엄 해제됐다고 하니까 나머지 군인들은 다 어쨌든 단체로 막 빠져나가고 했는데 거기는 계속 끝까지 서 있어서 그때 이재한 보좌관이 일일이에 신고했어요.
지금 그 계엄이 계엄 해제, 계엄이 해제됐고 저희 의장님께서 국회에 있는 군경들.
계엄령이 해제됐기 때문에 지금 일일이를 보내주셔서 여기 현행범 체포를 좀 부탁드립니다.
사실은 군인들이 위법한 행위를 선량한 본인들의 양심으로 거절했기 때문에 참상이 크게 번지지 않았다는 것에 저는 반절만 동의를 합니다. 비상계엄을 발표하고 들어왔던 군인들은 기세등등했어요. 거침없었고 실제 그 과정에서 우리 방호과 직원들이나 사무처 직원들, 국회 직원들, 보좌진들 많이 다쳤고요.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면 그 사람들 완력을 안 썼겠죠. 그리고 제가 인상 깊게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많은 생수통을 갖고 왔던 걸 기억을 해요. 그 얘기는 오랫동안 주둔할 생각이었다는, 저는 지금 생각해보면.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, 처음엔 기세등등했고, 하지만 시민들이, 국민들께서 몰려오셨고, 갑자기 카메라들이 많이 켜지고 그 모습 속에서 당황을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
당신들 지휘관이 누구냐? 나는 국회 경호기획관인데 당신 지휘관은 누구냐? 이렇게 물어보니까 대답을 안 해요. 마치 벽에다 대고 얘기하는 그런 기분이에요. 계속 얘기를 했어요. 같은 얘기만 반복을 하면서
저희 의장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지금 당장 나가세요. 국회에 계신 분들 당장 나가세요.
국회 운동장 옆에 화장실인데 그 앞에 이제 군인들이 집결을 했는데 나가라고 계속 얘기를 하니 처음으로 저한테 말을 하는데 정비해서 나가겠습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우리가 몇 명이 들어왔는데 다 모여가지고 나가겠다. 아마 이제 그런 의미로 저는 이해를 했어요. 그 순간에는. 그래서 나가서 정비해라. 군인들이 한 명 한 명 나가는데 딱 얼굴을 보게 되는, 사실 얼굴이 보이진 않아요. 왜냐하면은 티비에서 보셨겠지만은 복면을 하고 또 눈 쪽에는 고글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복장이 다 비슷하니까는 이 사람의 어떤 신체적인 특징이라든지 그 다음에 나이 같은 것들을 가늠하기는 쉽지 않거든요. 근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어, 이 친구들이 내 아들이나 내 조카 같은 나이하고 비슷하겠구나. 근데 이 친구들도 마음이 어떨까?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이 친구들은 유사시에 자기 목숨을 내놓고 전투에 투입이 되는 사람들이잖아요. 작전이다 하는 순간에 헬기를 탔을 때는 내가 다시 진짜 뭐 살아서 올 수 있을까? 그런 생각을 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, 문득. 근데 내려보니 국회고 이게 뭐 하는 짓인가라는 생각을 그 친구들도 하지 않았을까? 그러면서 좀 안쓰러운 생각? 그래서 이제 나가는 군인들 어깨를 두들겨 줬어요. 그 어깨가 어, 거의 강철인 거예요. 저는 어떤 가드를 댄 것 같은 느낌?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. 근데 그런 친구들이 만약에 물리적으로 서로 충돌을 일으켰다고 하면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쳤을까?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.
사실은 국회 안에 있었던 저희는 가장 초조했을 때가 아마 한 세 시 전후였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때 이제 그 계엄군이 완전히 해산하지 않고 인근에 주둔하고 있었기 때문에, 그리고 거기에 실탄 차량이 있다는 것도 어, 알고 있었고, 팔십 년 광주 때도 처음에 계엄군이 들어왔다가 강력한 반발이 있으니까 한번 나갔다가 실탄과 또 착검을 하고 다시 들어와서 큰 어떤 사건이 나지 않았느냐. 계엄군이 물러가지 않고 또 계엄도 해제되지 않아서 세 시경에 그 긴장도가 가장 높았던 것 같아요. 오히려.
네 시 반에 국무회의 소집을 해서 해제 의결을 했다는 기사가 뜨더라고. 근데 그 기사를 어떻게 믿어? 오보를 믿고 우리가 행동을 했다가는 큰일 난다. 우리 참모들한테, 의원들한테도 국무회의에 참석한 사람들한테 통화를 해서 한 군데라도 확인을 해라 했다고. 근데 아무도 통화가 안 돼요. 그래서 내가 한덕수 국무총리한테 전화를 했어요. 총리가 전화를 받더라고. 어떻게 됐습니까? 그랬더니 아, 죄송합니다. 뭐 그러길래 죄송한 거 말고 비상계엄 해제 의결했습니까? 그랬더니 네 시 반에 했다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알았다고 전화 끊고 의원들한테 내가 한덕수 국무총리한테 지금 막 통화를 해서 확인했는데 네 시 반에 비상계엄 해제를 했다고 한다. 그러면 우리가 믿을만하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 박찬대 대표를 불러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정회하자. 아침에 이제 들어와서 여섯 시에 들어와서 한 일곱 시쯤 잠깐 회의하고, 그러고 일곱 시쯤 잠이 들어서 한 열 시쯤 깼나? 아홉 시 반쯤 깼나? 잠을 이렇게 깊이 잘 수가 없잖아요. 국회 파손되고 한 걸 이제 쭉 둘러봤죠. 곳곳에 바리케이트가 쌓여져 있고, 그때까지 그대로 있었으니까 여러 군데 이제 훼손들이 있는 현장을 쭉 둘러봤죠. 정말 가슴 아프더라고요.
나도 시민들 시위하고 집회하는데 얼마나 가보고 싶겠어. 근데 내가 나가서 다니다가 내가 잡히면 그러면 이건 말짱 꽝이 된다. 그래서 국회 바깥에서 잘 안 나갔어요. 그날은 여의도에 모인 우리 국민들 보고 싶더라고요. 그 국민들한테 고맙다고 한마디라도 해야 되겠다고 이제 나왔는데 나를 본 국민들이 나한테 다 고맙다고 그러는 거예요. 그, 그, 그때 그거는 어떻게 표현이 좀 어렵더라고요.
제가 그날 딱 쓴 일기가 있었는데 양쪽 무릎 뒤 오금이 간지럽다. 그날 다친 곳이 아물어 딱지가 졌다는 얘기다 라고 일기를 시작했거든요. 어, 그날 불 꺼진 하늘, 헬기 소리를 비추던 초승달은 이제 보름달이 됐다. 지난 이 주간 숨가쁜 소식들과 장면들과 시민의 발걸음이 계엄 전후 상황에서 피어나다 못해 불길이 됐다. 남은 건 잿더미가 아니라 숯덩이 같다. 단단하기 그지없다. 오늘만큼은 방 불을 제대로 끄고 잘 테다. 증명과 회복의 시간이다. 이렇게 일기를 썼어요. 짧게. 그래서 제가 기억하는 그 밤은 다들 다 같이 살려고 모여든 밤인데 그게 뭐 나 혼자 살겠다 이런 표현이 아니라요. 우리나라 역사에서 다 죽은 자들의 얘기가 요즘 많았잖아요. 그 한강 작가 소설도 있었고 뭐 사일구부터 오일팔, 육십 항쟁도 그렇고 제 세대 같은 경우는 세월호부터 이태원까지 죽은 자들이 미처 살지 못한 날들이 있었고 우리는 그걸 다 기억하기 때문에 그날 살러 국회로 다 모여들었다라고 기억을 하고 있고요. 그렇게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 밤이. 앞으로도 우리 살아있는 사람들이 부끄럽지 않게 일 년 전 그날을 잘 기억하고 또 기록해놓고 옳지 않은 것들을 다시 다 바로 잡는 시간이 우리에겐 아직 남아있는 것 같고요. 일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그런 시간을 떳떳하게 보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. <laughs> 저도 이렇게 울컥할 줄은 몰랐는데.